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NE능률 국어 오지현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달달 읽고 곰곰이 생각하는 달콤한 국어문법 시간 들어가 볼 건데요. 자, 오늘은 약간 생소한 개념일 수 있어요. 바로 음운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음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음운의 변동까지 배워볼 겁니다. 그리고 또 음운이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음절까지 또 알아볼 거고요. 그럼 그 음절의 끝소리의 규칙에 대해서도 알아볼 거예요. 자, 우리가 네 가지나 배우는 것 같지만 오늘 너무너무 쉽고 재밌을 거예요. 자, 바로 선생님 따라오시면 됩니다. 바로 가볼게요. 출발! 자, 그럼 우리 좋은 문장 필사하면서 음운에 대한 맛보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면의 강인함을 깨워보자. 빛과 마주하기 위해서는, 자, 여러분들 우리 이거 어떻게 읽어요? 빛이라고 읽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쵸? 우린 이걸 빛, 디귿 받침으로 읽습니다. 그쵸? 자, 한번 또 볼까요? 스스로 눈밭 속을 헤쳐나와야 한다. 자, 이것도 우리 눈밭 이렇게 읽지 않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걸 눈, 밭 이렇게 디귿으로 읽습니다. 분명히 얜 치읓 받침이고 얜 티읕 받침인데 뭔가 이상하다. 왜 똑같이 읽지? 자, 여기에 대해서 오늘 배워볼 겁니다. 자, 또 볼게요. 동녘 하늘에 해가 솟는다. 새로운 아침에는 점점 나아지는 나를 보고 싶다. 자, 여기까지 봤는데요. 자, 동녘, 이 뒤에 거 끊고 앞에만 볼게요. 동녘이라고 하면 키읔 받침이지만 이것도 우리 동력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그냥 동녘 기읍 받침으로 발음을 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싶다. 자, 이것도 싶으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쵸? 이건 비읍 받침을 씁니다. 분명히 우리가 표기를 한 거랑 발음을 한 거랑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오늘 볼 건데요. 자, 먼저 음운입니다. 자, 음운은요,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소리라고 얘기해요. 뜻을 가졌다는 뜻이 아닙니다. 뜻을 구별해줄 수 있는 소리란 뜻이에요. 그걸 우리는 음운이라고 하고요. 예를 볼게요. 우리가 굴, 불이 있단 말이야. 굴이랑 불은 확실히 다른 단어고 다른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우랑 리을은 똑같다? 근데 기역이랑 비읍 때문에 다른 뜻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물론 기역이랑 비읍이 뜻을 가지고 있진 않지만 얘네들의 뜻을 구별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기역이랑 비읍이 뭔데요? 자음이잖아요. 자, 이 자음 때문에 다른 뜻이 됩니다. 자, 이런 자음 같은 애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요, 분절음운이라고 합니다. 딱 잘라서 말할 수 있는 음운이란 얘기예요. 우리가 방금 본 것처럼요, 기역, 비읍 때문이야 라고 딱 잘라서 얘기할 수 있잖아. 그래서 분절 음운이라고 얘기하고요. 근데 여기 나오죠. 소리의 길이. 우리가 장단음 이거 있죠? 사람의 눈, 그 다음에 하늘에서 내리는 눈. 물론 우리가 그렇게까지 길게 말하진 않지만 자, 이런 소리의 길이도 말의 뜻을 구별해 줄 수 있는 음운이죠. 근데 얘네들은 정확히 아, 0.03초부터 0.06초까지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비분절 음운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음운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되게 비슷하게 생긴 음절도 한번 볼까요? 음절은요, 한 번에 낼 수 있는 소리의 단위야. 근데 우리 한국말, 우리의 나라 말은요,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건 한 글자입니다. 한 번에 모아쓰기를 하고 한 번에 모아서 발음을 하죠. 한 글자인 거예요. 볼까요? 가방은 가와 방으로 나누어 발음하고 이음절입니다. 아, 이와 같이 모음은요, 혼자서도 하나의 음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념 확인 볼게요. 한 번에 낼 수 있는 소리의 단위는요, 내는 소리의 단위잖아. 음절입니다. 음운은요, 말의 뜻을 구별해준다는 얘기가 반드시 들어가 있어줘야 돼요. 자, 이번에는 그럼 우리가 봤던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그 작은 소리의 변동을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음운이 놓이는 환경에 따라 다른 음운으로 바뀌어서 소리가 나서 우리는 음운이 변동된다고 얘기합니다. 자, 다른 음운으로 바뀐다는 건 여기서는요, 자음과 모음만 얘기할 거예요. 우리가 방금 본 것처럼 소리의 길이 같은 비분절 음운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이 음운의 변동에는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이 있어요. 교체는 말 그대로 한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이거 우리 예문에 있었는데 부엌, 우리 부엌라고 하지 않잖아요. 분명히 키읔으로 우리는 쓰지만 우린 기역으로 읽습니다. 자, 이렇게 표기랑 달리 우리는요, 발음할 때 기역으로 바꿔서 발음해요. 이런 게 교체입니다. 자, 또 볼게요. 있던 음운이 없어질 수도 있어. 그냥 있던 게 없어지는 거야. 이런 애들은 탈락이라고 해요. 자, 나는 마라탕 좋아 라고 얘기할 때 좋아라고 발음하지 않아요. 우린 히읗 받침을 발음하지 않습니다. 이런 게 히읗 탈락, 탈락입니다. 자, 근데 없던 게 새로 생기기도 해요. 자, 예를 들어 얘들아, 이건요, 솜이불 아닙니다. 아, 나는 따뜻한 솜이불이 좋아 라고 니은이 갑자기 생겨나요. 이런 애들은 첨가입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볼까요? 축약은 두 음운이 합쳐졌는데 새로운 음운으로 합쳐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예 다른 음운이 되는 거죠. 볼게요. 먹히다. 자, 우리 먹히다 라고 발음하지 않고요. 기역과 히읗 합쳐서 키읔으로 발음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음운의 변동이라고 불러요. 자, 그럼 우리말은 표기와 발음이 항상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 우리가 확인을 했고요. 자, 이번에는요, 음절 배웠죠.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단위 한 글자인 건데 거기엔 끝소리의 규칙이 있어요. 우리는 가장 마지막에 내는 끝소리가 뭐냐면 받침입니다. 근데 받침은요, 우리가 표기를 할 때는 모두 쓸 수 있지만 발음은 7개만 발음해요. 그 음절의 끝에 날 수 있는 7개의 규칙, 그것들은 바로 7종성입니다.
자, 이거 외우기 어려우면요. 가느다란 물방울이라고 외우시면 돼요. 가느다란 물방울 중 하나로 소리가 낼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게 바로 음절의 끝소리 규칙, 즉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한 글자의 받침을 발음하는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는 전부 다 기역으로, 니은은 니은, 그럼 얘네들은 전부 다 디귿으로, 리을은 리을, 미음, 미음, 얘네들은 전부 다 비읍으로, 이렇게 가느다란 물방울로 우리는 통일해서 발음을 합니다. 자, 여기 볼게요. 음절의 끝에서 소리나는 자음은요. 가느, 다란, 물방울 뿐이다. 요렇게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내용이 조금 많을 수는 있지만요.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럼 우리가 문제로 복습 한번 하러 가볼게요. 자, 1번 가봅시다. 보기를 보고 물음에 답하면 되는데요. 이 보기에 지금 두 문제가 있네요. 자, 우리가 음운이 뭐라고 했어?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그래서 자음 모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얘는 모음을 물어보고요. 얘는 자음을 물어본 겁니다. 그럼 여기서 아, 모음 아가 쓰인 거 얘랑 얘 골라서 써주면 되겠고요. 그쵸? 자, 그러면요. 비읍 자음이 쓰인 거는요. 여기, 여기 골라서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거 너무 쉬우니까 넘어갈게요. 자, 2번 다음 단어를 음운과 음절로 나누어 쓰세요. 자, 음운은 뭐야? 자음 모음으로 해체시키면 되겠죠? 자, 음은 니은, 아, 미음, 우 이렇게 해체시키면 됩니다. 그럼 음절은요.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단위, 즉 한 글자 나랑 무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너무 쉽다, 그쵸? 넘어가도록 할게요. 3번 다음 단어의 음운을 각각 써보래. 자, 음운을 해체해란 얘기입니다. 자음과 모음으로 다 분리해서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말의 뜻이 서로 달라지게 한 그 음운을 찾아보란 얘기입니다. 자, 얘 해체해볼까요? 기역, 오, 미음. 얘는요? 시옷, 오, 미음. 아, 그러면 오랑 미음은 똑같아. 근데 지금 말의 뜻을 달라지게 한 음은 기역과 시옷이네요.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밑줄 친 글자 중에서요. 음절의 끝소리가 비읍으로 발음되는 거. 자, 이건 오늘 우리가 배웠던 음절의 끝소리 규칙 중에서 비읍으로 발음되는 걸 찾으란 얘기입니다. 자, 아침 미음이고요. 숲. 우리가 숲라고 하지 않잖아요. 이게 바로 비읍으로 소리나는 질종성법입니다. 자, 싱그러운, 듣기 좋다. 여기 좋다는요, 디귿으로 발음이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 얘밖에 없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그럼 이번에는요, 밑줄 친 단어를 소리 나는 대로 쓸 거래요. 자, 여기 부엌, 박 이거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리 부어크라고 하지 않죠? 부엌, 기역으로 통일해서 바꿔서 얘기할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에 바끄라고 하지 않는단 말이야. 박 이렇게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되게 신기한 건 얘는 키읔이고 얘는 쌍기역이었는데 어때요? 발음 나는 거 보니까 기역으로 똑같이 발음하고 있었구나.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자, 이번에는요, 우리가 긴 글을 읽고 풀어보는 문제인데요. 사실 이번에 우리가 풀 문제는 글을 다 읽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기역, 니은, 디귿 정도만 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역을요, 음운과 음절로 나누어 쓰고 우리가 지금까지 연습했던 거 하면 되고요. 각 음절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음운까지 찾아보면 되겠네요. 그럼 기역이 뭐냐면요, 바로 존재입니다. 그러면 해체시켜보면 됩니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음절은요, 존, 제. 너무 쉬워요. 그러면 공통으로 들어있는 음절 찾아볼까요? 여기 공통으로 들어있는 거 바로 지읒이라는 뭐예요? 자음입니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문제는요. 니은이랑 디귿을 소리내서 읽어보고 어떻게 소리 나는지를 보란 얘기입니다. 자, 앞뒤. 자, 분명히 피읍 받침이었는데 비읍으로 바꿔서 발음해요. 그럼 앞에 받침 피읍이 비읍으로 바뀌어 발음되는 거 이거 뭐다? 이거 뭐라고요? 음절의 끝소리 규칙입니다. 그쵸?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시옷이었던 게 디귿으로 바뀌어 발음이 되네요. 네, 여기까지 우리가 오늘 음운, 음운의 변동, 음절, 음절의 끝소리 규칙까지 열심히 배워봤어요. 자, 이 내용은 선생님이 과장이 아니라 고등학교 3학년 수능까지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자, 근데 여러분들 오늘 배웠기 때문에 이거 앞으로 쭉 가져가면 좋겠죠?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